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장 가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데 뭐 빛이다, 생명이다, 뭐 생명의 떡이다, 뭐 나는 나를 믿는 자는 뭐 천국 간다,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혼돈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혼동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 있는지 우리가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아멘. 근본, 원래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본체. 이것은 하나님하고 똑같은 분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자기 그 영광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아기로 오셨는지, 그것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오셨어요. 우리에게 정말 행복을 주려고 오셨어요. 우리를 정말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요, 그 모습은 아기지만 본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똑같다는 뜻이에요. 하나님하고 똑같이 전능한 분입니다. 하나님하고 똑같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고 거룩한 분이고, 그리고 그분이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그 말씀과 하나님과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같이 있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 그랬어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불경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돌로 막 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브라함은 예수님 오시기 한 삼천 년 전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내가 더 먼저 있었던 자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요, 겉모습은 아기지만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가장 잘 어, 드러내는 말이 바로 어, 하나님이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나 어, 예수님을 믿는 분이나 다 예수님에 대해서 혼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어, 아기인데 하나님이라니까 도대체 어, 이해를 할 수 없었던 그런 음, 것이 바로 유대인의 사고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인데 겸손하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특징이 겸손이고 마귀의 특징은 교만이에요. 우리가 교만한 자 보면 아, 저 사람 마귀 닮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은 예수님 닮았다고 보면 돼요. 아기로 오시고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사형틀까지 내려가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시고 그리고 정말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팔 절 말씀 한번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어, 없어요. 다시 읽겠습니다. 팔 절. 없어요. 음, 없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이 장 팔 절. 아, 예, 예. 시작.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었단 말은요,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었단 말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살면서 고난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는 우리가 당연합니다. 그러나 천국만 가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고난을 없애게 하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 믿으면 고난이 싹 없어지는가? 아, 고난이 없어진다고 봐도 문제가 없어집니다. 문제가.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제자들도 고난 당했고요. 뭐 전도하다가 핍박 당하기도 하고 했지만은 인생의 문제가 사라졌어요. 문제가. 왜냐하면 그 문제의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문제가 사라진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요, 내 죄와 내 문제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내 심각한 문제들이 한 개씩은 다 있어요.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어요. 뭐 자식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질병의 문제, 마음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문제를 위해서, 그 문제를 없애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제대로 믿으면 문제가 없어져요. 우리가 그래서 <clears throat> 간증을 듣는 거예요. 간증을. 물론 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은 조금 어, 그렇지만 우리가 문제가 해결된 수많은 간증들을 들었어요. 그들이 심각한 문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동성애, 우울증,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 무슨 심리적 문제들, 아니면 가정의 어떤 사업의 파산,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해결된 것을 우리가 간증을 통해서 들었어요. 그건 뭘 얘기하느냐면요, 우리의 어떤 문제라도 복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다 해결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는 뭐냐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것이 그게 죄예요. 그 문제 때문에 모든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갖가지 문제들, 염려, 우울, 우상숭배, 방탕함, 실제로 우리가 겪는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요, 내 죄와 문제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저는 스물세 살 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스물세 살 때 저는 굉장한 스트레스가 있었어요. 군에서 있었기 때문에 딴 사람들하고 막 고참들이 나를 엄청 핍박했어요. 핍박보다도 <laughs> 군기를 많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또 육군 있었던 그 사람들도 막 위생병이라 그러면서 막 좁혀고 이랬어요, 우리. 그래가 저는 별로 맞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막 그런 스트레스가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이리고 마음의 평강이 왔습니다. 마음의 평강이 왔을 뿐만 아니라 정말 세상도 정말 즐거워졌고 이렇게 좋아졌는데요. 그러나 완전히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었어요. 해결된 건 아니었지만 시간이 지남으로 해가지고 예수님을 공부하고 또 성경을 공부하고 또 부활을 공부하면서 그 문제들이 사라졌어요. 그 문제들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목사님은 문제가 하나도 없겠네. <laughs> 문제가 하나도 없는 건 아니고요. 문제가 있지만은 문제 가운데서 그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그것을 충분히 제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의 문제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제 없는 건 아니에요. 뭐 할 때마다 일할 때도 문제 생기고 뭐 교회에서도 문제 생기고 생기지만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어요. 해결보다도 어쨌든 춘천 한마음교회 성도들처럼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큰 교회 목사도 아니고 또 성공적인 그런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저와 함께 있다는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저와 동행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예수님 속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예수님 속에 지혜가 있고 죄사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라고 이렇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 죄와 내 심각한 문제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 절 말씀 한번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아멘. 지극히 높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높였을, 어느 정도 높였을까요? 예수님을? 하나님만큼 높인 거예요. 지극히 높였다는 거예요. 하나님만큼. 하나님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높이셨는데 부활을 통해서 높이셨어요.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삼 일 만에 하나님이 부활시킨 거예요. 사람은 살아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부활시키시고 살아나셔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높여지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본체를 보여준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요, 부활로 지극히 높아졌습니다. 가장 높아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무릎을 꿇을 수, 무릎을 꿇게 하셨어요. 모든 인류에게. 그런데 무릎을 꿇는 사람이 있고 안 꿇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부활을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야 그랬는데도 무릎을 꿇는 사람이 있고 안 꿇는 사람이 있어요. 안 꿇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정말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창조자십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은 무릎을 꿇는 사람이에요. 나중에 우리 어, 죽음 이후에 백보좌 심판이 있습니다. 전 모든 인류가 다 심판, 예수님 앞에 심판받아요. 그때는 죽은 사람도 그렇고 살아있, 살아있는 사람도 그렇고 믿는 사람도 심판받고 믿지 않는 사람도 심판받습니다. 백보좌 심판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전 인류가 심판을 받는데 그때 믿는 사람들은 상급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 물론 형벌 심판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도마처럼 믿는 걸 얘기해요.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만져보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어떻게 믿었냐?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고백합니까? 너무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모든 문제들은 예수님이 내, 나와 멀어짐으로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모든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수님이 멀어지는데 뭐 예수님 멀어져도 상관없지 않느냐. 뭐 예수님 안 믿어도 상관없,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북한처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으면 나라가 북한이에요. 교회가 전혀 없습니다. 교회에 다니면 다 거기 감옥에 다 가고 죽고 그렇습니다. 그게 북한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이 잘 되고 그 나라가 잘 되고 개인이 잘 되고 다 잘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개인도 예수님하고 가까운 사람들은요, 마음의 평강이 임해요. 우울이 있던 사람들이 우울이 사라집니다. 마음에 무슨 염려가 있던 사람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으면 염려가 사라져요. 염려가 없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자꾸 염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먹을 것, 뭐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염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믿음이 안 자라요. 왜냐하면 지금 자기가 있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마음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요, 마음의 평강이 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마음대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할 때 예수님과 막 자연스럽게 얘기도 되고 기도도 잘 되고 이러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잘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기도해 보면 기도가 안 됩니다. 기도하면 답답하기만 하고 뭔 말해야 될지도 모르고 해도 들어줄 것 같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기도가 지금 안 되는 상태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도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그냥 믿는다 그러는데 사실은 삶의 변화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요. 내 교회 나와요. 그런데 삶의 변화는 하나도 없어요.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을 도마처럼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정확하게 그렇게 고백하고 그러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요. 그때부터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죽음 앞에 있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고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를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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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도마처럼 예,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는 것은요, 가치관이 바뀌는 것을 얘기해요. 가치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가치관은 여전히 내 중심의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게 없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요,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요. 우리가 어떤 애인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요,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 사람 중심으로 바뀌어요. 저는 연애해봤습니까? 저는 옛날에 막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그 사람을 계속 생각, 그 사람 중심으로 공부할 때도 그 사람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삶, 사고방식 중심이 예수님 중심으로 바뀌어요. 예, 인생의 목표도 달라집니다. 인생의 목표도 내 인생의 성공을 위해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요. 인생의 목표도 예수님이 인생의 목표예요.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전도하고 예수님이 시켰던 그 복음 전도를 우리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천국이 아니라면, 천국이 아니라면 지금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삶을 자꾸 그러니까 그 가치관이 안 변하고 그냥 믿는다고 말만 할 뿐이에요. 그냥 지식적으로 믿는 것이. 진짜 믿는 것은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에 들어오고 삶이 평강으로 임하고 기쁨이 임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죄사함 이런 것들이 임하기 때문에 감사가 있고요. 찬양이 있고 성령 충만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활로 예수님이 지극히 높아져 하나님이 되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첫 번째로 아기로 오셨어요. 아기로. 그렇지만 그 본체는 하나님이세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내 모든 죄를, 내 모든 문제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부활을 통해서 본인이 하나님이고 진리고 빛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습니다. 많은 책을 읽습니다. 그러나 참된 진리, 참된 하나님, 참된 주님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저도 청년 때 책을 많이 읽었어요. 인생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많은 책을 읽었는데 안 풀리는 거 인생이 더 꼬이는 거예요. 철학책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인생이 머리만 더 복잡하고 의문만 자꾸 생기고 아무런 문제가 안 풀려요. 대인관계가 안 풀리고요. 삶의 어떤 그 확신이 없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진리구나. 내 인생에 정말 나를 살려주시는 분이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어, 모든 것을 이제 예수님으로 이렇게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모든 문제에서 풀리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